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그 키보드 주문 관련해서 문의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키보드 오늘 구매해서 퀵으로 좀 받고 싶어가지고 그러는데, 네네네, 받을 수 있을까요, 혹시? 그 병행 제품 보고 있거든요. 네네. 핑크색이랑 화이트 색상. 네. 오늘은 펭수 보면서, 오! 오늘은 제 밥입니다, 밥. 닭갈비 볶음밥이랑 샌드위치. 펭수 보면서. 펭수짱.
마음에 드는 거야. 이런 X small을 후지라네. 고급져, 고급지죠. 김기사! <laughs> 옛날에 그거 알죠? 여기서 멈추지 마라. 옛날 모르나. 선생님 혹시 이것도 한번 입어보세요. 이 미디움이에요? 네, 미디움.
오늘 택배 아저씨 몇 시에 오시려나?
하나 저 게이보드 쇼검 못 시켰거든. 그거 보고 좀.
네. <clears throat> 좀 다르네. 얘가 좀 더 좋은데?
그죠? 제가 두꺼운 걸로 했습니다.
응.
이 정도 해야 됩니다. 한 정도.
제게 이거니까 세진 씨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러네. 확실히 이게 더 그 맛이 있네. 명함 맛이 있네.
그죠? 두꺼운 걸로 해야 돼요.
네, 이거는 약간 종이 맛이 있고. 그리고 컬러도 뭔가 얘가 좀 더 잘 나온 것 같아. 이거 너무 회색깔 같아요.
그죠?
네. 약간 이렇게 좀 약간 색깔이 하늘 색깔 나는 게. 저희 브랜드 컬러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나?
제가
말 같은 횡단보도를 건너 저녁 노을이 앉아있는 언덕을 넘어가다 보면 그녀의 기억들이 모여 널 바래다 주느라 자주 왔던 길, 널 기다리느라 시간이 남던 길, 모든 게 그대로인데 어느새 우리 둘만 싹 바뀌었지. 마치 남의 듯이 너의 집에 가까워졌어. 너의 이름을 크게 불러봐도 너는 너무.
나왔다. 이거 빨리 찍으십시오.
제 컵 망가졌습니다. 이거 제 촬영용으로 회사에서 빌려갔는데 이게 지금
아니, 세진씨 편집 언제 해요? 유튜브.
이렇게 더러워졌어.
주말에 해야죠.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끝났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내 텀블러? 생일 선물로 받은 거. 아하, 아하, 핫초코 먹으려고 그랬는데.
초등학교 때
닭강정?
학교 앞에서 파는 거 먹는 맛. 딱 그 맛이에요.
음.
상은 씨 라면 먹게 하려고 <laughs> 선택한 건데 됐네.
생일자 우대해줍니다.
저렇게 방을 다시 만들어. 일단 생일 축하합니다 미리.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나눠야 됩니다. 내일 연탄봉사 가시죠.
사랑 나누는 거래요.
내일 연탄봉사 가시죠.
저는 봉사 같은 거 절대 안 합니다.
<laughs>
어.
이렇게 반은 컨텐츠 때문에 드렸네.
<laughs>